안녕하세요. 바로 그린 그린이랍니다. <sighs> 지금 한국은 31일이죠. 여기는 지금 8월 30 화요일 오후 7시가 조금 안 됐네요. 근데 거기 한국은 지금 31일 오전 아마 8시가 다 돼갈 것 같고 1시간 저기 차이니까. 네, 이제 저희 딸네 집에 왔거든요. 이거는 자작나무라네요. 자작나무. 네, 올 6월 달에 집을 사서 이사를 와가지고 손볼지도 모르고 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풀만 잔뜩 나가지고 내일 잔디 깎으러 오긴 한다는데 이렇게 풀 잔디 속에 이게 풀밭이지. 요러고 산답니다. 요러고 이렇게 풀 속에서 풀이 뭔지도 몰라요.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. 근데 이 집이 언제까지나 이렇게 이걸 유지하고 살 수 있을까 한심스럽기도 하고 꽃에 대해서 모르니까. 이건 벚꽃이래네요. 그거 하나 알더라고요. 이건 보리사초인데 여기는 물 주면 안 된다고 그랬다고 물을 안 주니 꽃이 말라져 죽지요. 이렇게 잔디만 물을 주라고 그랬대네. 앞집 아줌마가, 할머니가. 이렇게 꽃이 크지를 못하고 물을 안 줘놓으니까 세상 물정을 몰라요. 그러면서 주택은 살고 싶다고 주택을 샀다네요. 창가에 안 보인다고 나무도 뚝뚝뚝뚝뚝뚝 저렇게 다 잘라놓고, 화살나무, 이쁜 화살나무로 저렇게 바보 만들어 놓고.
여기 가나 저기 가나 일투성이랍니다. 이게 한국 평수로 한 600평 정도 된다는데 관리가 안 돼가지고 여기에는 비가 오면 물이 흐르는 곳인데 한 여기가 몇 개월째 지금 비가 안 온다네요. 이게 우리 한국에서는 돈 주고 사는 나무인데 또 잊어버렸네. 생각이 안 나네. 관리가 하나도 안 되고 있어요. 뉴욕주 웨스트체스터 카운티라는 맨하탄에서 한 40분 거리 차로. 저기가 경계인데 여기 보세요. 풀밭. 이 풀인데 풀인지 꽃인지 꽃이래요. 이거를 다 정리해주고 심어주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. 이거 돌 경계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풀밭. 여기 전전에 사셨던 분은 가드닝 회장님까지 하셨던 분이 여기 사셨대요. 근데 이렇게 풀밭을 다 만들어 놨답니다. 다 풀밭. 그야말로 쑥대밭, 쑥밭. 경계가 다 이렇게 있고, 뭔 나무야 이게. 돌도 있고 다 쑥밭을 만들어 놨네요. 여기에 저기도 흐르고 담쟁이도 심어놓고 여기는 풀이 나서 풀꽃이고 돌로 나름대로 이쁘게 처음에는 꾸몄겠는데 지금 풀 속에 숲 속에 들어있어. 이런 게 다 숲 속에 이렇게 숲 속에서 살고 있어요. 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 이걸 사가지고. 근데 더 못하는 우리 딸이 여기 와서 살고 있어요. 이제 저가 원정 온 거랍니다. 이거 다 해주러.
꽃인지는 무슨 꽃인지는 몰라도 이뻐요 이뻐요 이러기만 해요. 근데 여기는 나팔꽃이 또 하얀 나팔꽃이 있네요. 하얗네. 지금 저녁이라서 이러지. 하얀 나팔꽃. 하얀 백색. 걸어다니기만 해도 한참 걸어다니게 생겼네. 지가 이걸 어떻게 관리하겠다고 이 풀밭 이러고 이걸 사고 있어. 아이고, 이거 벚나무 엄청 크네 또. 가꿀지도 모르면서 또 나무를 사다가 심어야 된다네요. 앞에다가 그늘이 없어서. 여긴 자작나무. 찔레도 손을 안 보고 이것도 잘라내면 이쁘게 잘라내서 잘 키우면 좋을 건데 이런 식으로 키우고 있고. 보라색으로 이쁜 꽃이야 이쁜 꽃이야 이러기만 해요. 뭐 알지도 못하니까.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? 이건 이쁘네. 이쁘기는. 특이한 나무는 많이 있는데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어요. 이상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